싱가포르 처음입니다.
네.
네, 싱가포르 처음 왔잖아요. 이게 그 삼행시 한번 빠르게 가보죠.
네. 오!
네, 싱.
아, 모든 게 신기합니다.
모든 게 아니 정확히
아니,
모든 게
아, 얘는 탈락, 얘는 탈락, 얘는 탈락,
모든 게 혼잣말이에요. 혼잣말. 혼잣말입니다.
필독시 넘어갈게요. 네, 네, 싱가포르 처음 왔으니까 네, 싱.
싱숭생숭하네요.
아, 네. 가.
같이 놀아주실 거죠?
아, 이거 좀 애매한데요. 폴.
포요, 포.
포 포르.
아,
류진이 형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릴게요.
저요?
싱.
아무 말이나.
신기합니다.
가.
아, 가족 같은 이 분위기가 포대게 싸갖고 가고 싶어요.
포. 네.
재밌는 거 한번 해볼까요?
어떤가요?
유앤미로 삼행시 해줘요.
유앤미.
유앤미로.
자, 이 말 나온 김에 바로 준 갈까요?
네. 나 저기 가자.
헤이. 헤이.
U.
U.
N.
N.
Me.
Me.
아.
심플하게 가면 돼요.
UNB.
UNB.
U.
U. UNI.
UNI.
N.
And.
엔드라이브.
Me. 아, B.
B. 비 내린 후에.
어. 너와 나 그리고 비 내린 후에.
네, 기억하라는 거죠.
자기 노래다.
자기 노래. 대원이 형만 좋아했어.
그대여 가지마 가지마 떠나가는 모습 잊지 못해요.
번쩍 뜨네.
아, 그리고 여러분들은 내일 유앤미분들 저희가 내일 어떤 곡을 하는지 모르시겠네요, 그죠?
그죠?
맞네.
비밀 비밀.
아, 비밀인가요?
비밀이죠.
비밀이죠.
비밀이죠. 아, 진짜 비밀이라니까.
아니, 왜 음밖에 안 했잖아.
아, 진짜.
저희가 뭘 하겠습니까?
킹스맨 해달라는데요?
뜬뜬뜬뜬 뜨르르.
아, 킹스맨은 절대 까먹을 수 없어.
마
맥들.
I gotta come over, baby girl is heaven.
아니, 안 그래도 어제 우리끼리 영상 보다 났거든.
아, 진짜. 근데 우리 이게 퍼포먼스 때 또 비하인드가 있다면 저희가 이제 뭐 콘서트나 이런 곳에서 그 스테이나 이런 걸 굉장히 많이 한번 했잖아요.
정말 오랜만에 봤어요.
네.
근데 그게 킹스맨이 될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처음에 퍼포먼스 우리 또 더인 때 했던 퍼포먼스 하나 또 준비하는 게 어떻냐라고 딱 제의를 받았을 때 굉장히 킹스맨과 스테이 그 두 개가 굉장히 의견이 엇갈렸었어요.
맞아. 처음에는 킹스맨이었어.
맞아. 처음에 킹스맨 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졸주하는 사람이
이게 그 킹스맨 작품성이 너무 뛰어나가지고 따라할 수 없다는 거예요.
네.
그쵸?
킹스맨 자부심이 좀 이제.
아, 안 그래도 여러분 꼭 한번 보세요.
킹스맨의 작품성이 너무 뛰어나서 그대로 재현할 수 없었기 때문에 절대 스테이팀 까는 건 아니고요. 깐다뇨.
이제야 말할 수 있다.
저
고급진 언어, 고급진 언어 사용합시다.
킹스맨의 자부심이 이제 좀
정말
결론은 스테이가 이겼잖아요.
네?
결론 스테이가 이겼잖아요.
아, 하지만
여기서 잠시만요. 오케이.
따라할 수가 없다.
오케이.
조회수는
네.
킹스맨이다. 정확히 킹스맨이다.
여러분, 자, 오해하지 자.
미국 킹스맨 자, 그
Let it fly. 자보겠어.
킹스맨의 아이디어는 여기 멤버들이
자, 우리 합동해야 돼요. 자, 우리 합동해야 돼. 자, 여기서 저 억울합니다. 우리 마지막에 뭐라 우리 둘 다 영상 보고 아, 그래도 스테이가 이럴만 했네. 이럴만 했잖아요. 그래서
아니, 죄송합니다.
아, 나가서 나가서 Let it fly.
아니, 이러면 끝이 없어요. 끝이 없어요.
잠깐만, 잠깐만.
Come on,
잠깐만.
한참을 지금 맞죠?
오케이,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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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여러분, 잠깐만. 잠깐만. 킹스맨이랑 스테이 나가세요 지금.
아니야, 우리끼리 하게.
좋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무 말 대잔치 봐줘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Let's do it UNB. 감사합니다.
잘 자요.
이어서 듣겠습니다. 비 내린 후에.
그대여 가지마 가지마 떠나가는 모습 잊지 못해요. 가지마 망설이지 마 떠나지 마.
떠나지 마. 오늘만큼 눈 감으면 널 잡을 수 있을까?
한순간만.
막간에서 이 사랑은 나도 모르게
안 나오지 않았어요? 그만큼 나는 너를 좋아해. I think I love you.
Say what?
Yeah, yeah, yeah.
I think I love you.
Yeah. Bye bye.